거북목은요, 단지 목이 좀 짧아 보이고 앞으로 나오는 그런 외모적인 문제는 절대로 아닙니다. 이 거북목 증후군이 심하게 심하게 방치가 되면은 전신마비가 올 수 있어요. 심지어는 사망률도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의사 이경석입니다. 지금부터 한 한 달 전인 것 같아요. 비가 주룩주룩 오는 밤이었는데 어느 병원 응급실에 환자가 실려온 거예요. 근데 그 환자가 응급실 도착하자마자 의사의 가운을 붙잡고 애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발. 그 환자분이 얼굴은 창백했어요. 그리고 머리를 감싸쥐고 어쩔 줄 몰라하는 거죠. 그분은 바로 서른한 살 김씨였습니다. 김씨는 평소와 다름없이 오늘 저녁 뭐 먹을까? 라면 먹자 하면서 일어나는 순간 땅바닥에 털썩 앉은 거예요. 그때부터 갑자기 정말 머리가 폭발할 것 같은 두통, 심한 어지럼증과 구토가 나온 거죠. 그러면서 눈앞이 컴컴해진 거예요. 와, 내가 이거 죽는 거 아닌가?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심각한 두통이었던 거죠. 과연 원인이 뭐였을까? 궁금하죠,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의외로 병명은 거북목 증후군이었습니다. 거북목에 대해서 좀 많이 들어봤죠, 그죠? 거북목은 목이 마치 거북이처럼 앞으로 쭉 빠졌죠, 이렇게 앞으로 나온 거. 그래서 이름이 거북목 증후군. 자, 거북목은요, 단지 목이 좀 짧아 보이고 앞으로 나오는 그런 외모적인 문제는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거북목은 만만하게 보면은 안 되는 질환이죠. 자, 일단은 사람의 정상적인 목뼈는 C자 돼요, C자. 앞에가 볼록, 뒤가 오목. 이렇게 C자가 돼야 되는데 거북목은 반대이죠. C자가 아니라 역C자의 형태로 변형된 걸 말합니다. 그것 때문에 목이나 어깨의 근육과 인대가 심하게 손상이 돼가지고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 거북목 증후군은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일 년부터 급격히 증가했어요. 제가 실제로 병원에 진료 보면서 목 통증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과거에 비해서 훨씬 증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죠? 바로 스마트폰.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 때문에 전 세계를 발전시켰지만 거북목 증가에도 크게 제가 보기에는 기여를 했습니다. 제가 아까 이 스튜디오에 들어오면서 한번 싹 스캔해봤어요. 거북목 때문에 병원에 오실 분은 몇 명일까 봤는데, 예, 결론, 정상인 분이 한 명도 없습니다. 네. <laughs> 절대로 이건 남의 일이 아닙니다. 증상이 경중 차이가 있을지언정 요즘은 제가 보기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이상은 거북목이 없는 분은 없어요. 그래도 나는 거북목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여러분, 쉽게 체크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이 있습니다. 먼저 옆에서 이렇게 서세요. 이건 내가 볼 수 없잖아요, 나를요. 그래서 옆에서 스마트폰으로 찍으세요. 예, 가족을 시키세요. 아니면 친구 시켜. 그리고 제발 찍을 때 제발 의식하지 마세요. 평소 하던 대로 하세요. 찍었을 때 여러분 귓구멍이 어깨 라인과 원래는 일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데 앞으로 빠졌을 때는 당연히 거북목인데 귓구멍과 어깨 라인의 간격이 삼 센티미터 이상 앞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거북목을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목이 앞으로 쭉 빠지면은 뒤가 볼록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평소에 병원에 오시는 분 중에서 선생님, 제가요 낙타가 됐어요. 목 뒤에 <laughs> 혹이 있대, 혹이. 왜냐면 목을 잡아주기 위해서 목이 넘어가면요, 여러분 넘어져야 돼요, 원래. 근데 안 넘어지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십사 시간 중에서 잘 때 빼놓고는 얘네들이 당겨줘야 돼요. 마치 여러분 텐트 줄처럼 당기는 거지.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얘들이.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서서히 서서히 커집니다. 이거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가 볼록해지죠. 그래서 평소에 목 뒤가 뭔가 좀 볼록해진다. 그럴 경우에는 역시 거북목 증후군 가능성이 높죠. 아유, 뭐 고개 좀 막 앞으로 한다고 뭐 그게 뭐 이렇게 겁을 주고 뭐 응급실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자, 성인 평균 머리 무게를 고려할게요. 고개를 앞으로 일 센티미터 내밀 때마다 목에 약 한 이에서 삼 킬로그램 무게가 더해집니다. 여러분 헬스장 가봤죠? 삼 킬로그램 아령 들어봤어요? 무거워요. 고개를 앞으로 일 센티미터 뺄 때마다 여러분 머리에 올라갑니다. 더 심한 경우에는 최대 십오 킬로그램. 아이 한 명이 목 위에 있는 것과 똑같아요. 스마트폰을 여러분 계속 보죠, 그죠? 지하철, 밥 먹을 때, 걸을 때, 이때 계속 고개를 숙이면은 십오 킬로그램의 아이가 여러분 머리 위를 짓누르는 겁니다. 목을 받치고 있는 이 목 근육과 목뼈는 서서히 서서히 아파질 수밖에 없죠. 목 주위에 있는 근육이 십오 킬로그램짜리 아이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서서히 근육은 강해집니다. 강해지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강해지지만 그냥 굳어버리는 거죠. 그걸 바로 근육의 섬유화라 부릅니다. 근육의 섬유화는 근육에서 발생한 쓰레기예요. 근육이 일하면서 피로가 쌓이면서 염증 물질이 쌓이고 그 염증 물질이 나가야 되는데 쓰레기차가 못 온 거예요. 왜? 그 쓰레기차는 어디서 오죠? 여러분 혈관에서, 혈관. 동맥을 타고 와야 되는데 이게 굳어버리는 바람에 피가 막혀가지고 차가 안 온 거예요. 쓰레기가 쌓인 거지. 쌓여가지고 굳어버린 거거든요. 그냥 근육이 꽉 굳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근육 속에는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있는데 이 근육이 혈관과 신경을 꽉 눌러버려요. 눌러버리면 피가 안 통하죠. 피가 안 통하면 근육은 서서히 서서히 죽어가는 거죠. 평소에 이렇게 심하신 분들은 경서가 그러면 어? 어? 이러잖아요. <laughs> 그죠? 근육이 굳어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심각한 경추, 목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거북목은요, 여러분 의외로 극심한 두통의 원인이거든요. 잠깐만, 목이 거북목인데 두통이 온다? 아, 당연하죠. 목 경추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신경이 나오는데 그 신경은요, 이렇게 목을 타고 목 근육에 묻혀가지고 쭉 올라가요. 귀 뒤를 통과해서 머리로 올라와서 눈으로 갑니다. 이게 바로 후두신경이라고 불러요. 이 신경이 쭉 올라오는 이 경로가 바로 근육이잖아요, 근육. 신경을 덮고 있는 이 근육이 거북목 때문에 꽉 굳는 거예요. 어때요? 굳어버리면은 신경을 꽉 조이죠. 조이면은 이 후두신경이 눌리면서 통증이 유발되는데 사람에 따라서 엄청나게 극심한 두통이 옵니다. 어떤 분들은 송곳으로 찌른다 그래요. 눈을 막 못 떠요. 선생님, 저 눈 뜨면은 죽을 것 같다는 거야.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후두신경통의 특징이죠. 이분들은 수면 부족, 만성 피로도 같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정말 심하신 분들은 우울증 와요. 우울증. 나는 머리 아프고 잠도 안 오고 뭔가 좀 다 안 좋은데 엠알아이 찍어서 머리 뇌를 보면 뇌는 깨끗해요. 그러니까 나는 미치겠는 거지. 이게 바로 거북목증후군 때문에 생긴 후두신경통 두통이거든요. 더 나아가면은 이 거북목증후군은 여러분이 잘 아는 목 디스크, 경추의 추간판 탈출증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추간판이 손상이 돼가지고 밖으로 돌출되어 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질환이거든요. 그 신경이 팔로 가니까 목뿐만 아니라 팔도 아프고 저리죠. 정말 심한 경우에는 팔이 마비가 됩니다. 이 거북목증후군이 심하게 심하게 방치가 되면은 여러분 목 안에 있는 뼈가 두꺼워지면서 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전신마비가 올 수 있어요. 심지어는 사망률도 올립니다. 골절 위험이 약 일 점 칠 배 높고요. 그로 인한 사망률은 약 일 점 사 배나 높다고 합니다. 따라서 절대로 여러분이 무시하거나 만만하게 보면 안 되는 질환이 바로 거북목입니다. 거북목을 부르는 생활 습관 뭐가 있을까요? 압도적으로 현대인들의 거북목 원인 일 위는 바로 제가 보기에는 컴퓨터다. 제가 항상 환자가 오면 물어봅니다. 컴퓨터 모니터 높이는 어때요? 거의 대부분 노트북 봐요. 아니면은 모니터 높이가 정상이 아닙니다. 모니터가 낮을 경우에는 이거잖아요. 안 돼요. 높여야 됩니다. 바라봤을 때 전방 십 도를 바라볼 수 있는 높이. 이게 가장 ideal한 모니터 높이입니다. 어떻게 높여요? 높일 수 있습니다. 받침대 아니면 책 같은 거 싸서 올리시면 되잖아요. 모니터뿐만 아니라 책상과 의자와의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여러분 앉은 자세에서 가만히 팔을 책상에 올려보세요. 올렸을 때 팔뚝의 각도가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 이게 아니고 높다, 낮다 이러면은 거북목 발생합니다. 이걸 고치지 않고 뭐 명의를 만난다? 제가 보기엔 치료 안 됩니다. 척추질환은 결과에 대한 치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원인부터 같이 치료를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제가 강조하는 거, 거북목은 결과예요. 거북목만의 문제는 대부분 없습니다. 우리 몸은 젠가예요, 젠가. 발부터 하나하나 차곡차곡 올라온 거예요. 올라와서 마지막 젠가는 제 머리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골반에서 이 젠가가 무너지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목은 빠지는 거예요. 반대로 허리가 비틀어졌어. 그럼 목도 같이 비틀어지는 거죠. 그런데 엑스레이를 찍는데 이건 안 보고 이것만 보는 거예요. 딱 찍었어. 거북목입니다. 목을 교정합시다.
축축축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그죠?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만성 목 통증이 있는 분들, 그리고 만성 두통 있는 분들은 목이 원인이지만 목도 결과인 경우가 많다. 그래서 엑스레이는 목을 찍을 때 전체 척추를 찍어봐야 돼요. 그래서 그분의 골반이 문제인지 심지어는 무릎도 봐야 됩니다. 봤을 때, 아, 이분이 어디가 망가져가지고 목이 앞으로 나왔구나. 그거를 잡아주는 것이 좋은 의사가 하는 일이에요. 거북목에 좋은 소품, 교정 제품, 목 교정기는 어떨까요? 여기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끽끽 돌리면 찍찍찍 하는 거 있죠? 교정기는 예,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 거북목은 뭐예요? 목의 근육의 섬유화죠? 근육이 굳어있는 겁니다. 그 근육을 써서 움직여야 됩니다. 움직여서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거 묶어가지고 세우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목이 쓴 것 같지만 더욱더 목의 섬유화는 악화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목을 쓰면서 움직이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치료입니다. 자, 베개도 물어보는데 베개. 제가 실제로 베개를 리뷰하기 위해서 정말 제일 비싼 베개가 오십만 원짜리, 그 다음에 삼십만 원짜리 사봤는데 정말 다 사봤어, 진짜. 하도 물어보니까 환자분들이 제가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은 아, 불필요하다. 전문가인 제가 써보니까 불필요하다. 베개는요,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길게 써봤자 일 년 정도 쓰면은 바꿔야 돼요. 탄력성을 잃기 때문에. 그리고 위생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격대는 제가 보기에는 비싸봤자 오, 육만 원 미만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거북목에 좋은 운동이 뭐예요? 뭐예요? 물어보는데 이 목을 세우기 위해서는 목 뒤에 있는 근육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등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등 근육을 강화시켜야지만 이 근육이 목뼈를 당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만 이 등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을까? 그 운동법. 여러분, 그 밴드 있어요. 밴드. 세라밴드? 집에 적절한 구조물에다가 밴드를 묶어. 허리 구부리면 안 됩니다. 허리 이렇게 펴가지고 척추의 전만 유지하시고요. 귀와 어깨와 골반은 일자 유지하세요. 이 상태에서 밴드 잡고 당겨야 돼요. 당길 때 허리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그대로 유지해야 돼요. 당기면서 등 근육의 그 수축을 느끼셔야 됩니다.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등 근육이 강화되면서 자연스럽게 목이 펴지죠. 또 하나, 그 유명한 맥킨지 신전 운동 해볼까요? 귀와 어깨와 골반은 일자, 허리는 요추 전만 유지하시고 이 상태에서 팔을 올리세요. 올렸을 때 팔의 각도는 지면과 뭐예요? 수평을 유지한다. 자, 이 상태에서 고개를 뒤로 젖히세요. 젖힐 때 무너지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잡으면서 짜세요. 오, 사, 삼, 이, 후. 이걸 했을 때 어지럽다? 이미 여러분은 거북목 증후군이 상당히 진행한 거예요. 그리고 주의사항, 만약에 여러분이 목 디스크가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했을 때 팔이 찌릿 저리면은 그만해야 돼. 목을 젖히는 각도와 팔의 각도를 스탑해야 돼.
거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건강한 근육이라면은 근육을 통과하는 혈관이 다 열려 있거든요. 그런데 이미 근육이 섬유화돼서 거북목이 심해졌기 때문에 피가 백이라면 이미 여러분은 이미 삼십밖에 안 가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짜니까 혈관이 막히는 거예요. 그 어지러운 거죠. 이제 어떻게 해요? 길을 열면 돼요. 맥킨지 신전 운동 하시면서 자세를 교정하게 되면은 혈관이 열립니다. 하시다 보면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거북목 증후군이 완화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목 디스크도 훨씬 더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북목은요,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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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화되는 것만큼 여러분이 고쳐야 될 시간은 훨씬 늘어납니다. 조기에 빨리빨리 생활 습관을 고치는 그 노력, 그것이 정말로 훌륭한 치료인 것이지, 병원 가서 주사 맞고 치료하는 것은 그 다음의 문제인 것이죠. 지금 바로 이 시간부터 여러분 오늘의 배운 생활습관 교정과 운동법을 적용하신다면은 거북목과 만성 두통과 만성 경부통증에서 해방할 수가 있을 겁니다.